부산대가 수익형 민자사업, 즉 BTO 방식으로 추진해 2009년 완공한 종합쇼핑몰 효원 굿플러스. 부산대는 이 건물 때문에 법정 소송까지 휘말리게 됐습니다. 시행사인 효원E&C는 건물을 지어 부산대의 소유권을 넘기는 대신 30년 동안 운영하며 투자비를 회수할 계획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 사업은 추진 당시 총학생회와 교수회 등 내부 반대가 심했습니다.
사업이 실패했을 때 펀드를 누가 할 것이냐, 분양자들이 낸 그야말로 분양대금을 어떻게 상환할 것인가, 파산했을 경우에.
완공 후 분양 실적이 저조해 시행사가 대출금을 갚지 못하자 보증을 선 부산대는 400억을 대신 갚을 위기에 처합니다. 결국 부산대는 학생 등록금인 기성회비까지 담보로 잡히며 다시 돈을 끌어모읍니다. 사업이 이렇게 무리하게 추진된 이유는 이미 구속된 김인세 전 총장이 시행사로부터 약 1억 원의 뒷돈을 받았기 때문. 시행사가 대출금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자 금융기관마저 부산대에 돈을 갚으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시공사도 지난달 계약 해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보증을 서는 것도 잘못됐지만 그걸로 또 갚는다는 것도 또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교육부, 그다음에 재정부 이런 쪽하고 다 관계되어 있는 것이라서 설명도 좀 드리고 지원도 호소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.
부산대가 갚아야 할 돈은 시행사가 금융권에 빌린 440여억 원과 세입자들의 투자금 등 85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부산일보 박진숙입니다.